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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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거기 있지 뭐하러 내려와? 응? 거기 있지. 똘똘아, 똘똘아. 아이고 우리 이쁜 똘똘이. 니들은 뭐하냐? 아주 단짝이 됐구만. 우리 똘똘이는 밀려났네. 구름이 형아하고 맨날 그냥, 응? 똘똘이 붙어 있었는데 별이가 구름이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똘똘이가 혼자 됐네. 세상에 우리 똘똘이. 어이구 우리 똘똘이, 어이구 우리 똘똘이, 어이구 지장이. 구름이 형하고 못 놀게 저렇게 별이 형아랑 구름이 형아랑 붙어 있어? 응? 우리 똘똘이는 벌써 혼자 있어? 아이고. 별아, 구름이가 좋아? 구름이가 좋지. 구름이가 착해서, 응? 구름이가 착해서 좋지. 응? 구름아, 우리 구름이는 어떻게 이렇게 착해? 우리 구름이는 천사 고양이야, 천사 고양이. 천사 고양이. 이 뚱땡이들이 여기서 그렇게, 아이고, 좁다 좁아. 응? 좁아. <laughs> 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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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아. 만복이도 난리다 안에서 짓고.